내 전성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에 이 점이 기대된다. 얼마 전 토트넘의 에릭 다이어가 언론을 향해 한 말입니다. 당시 언론들은 허언증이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발언으로 인식했었는데요. 그런데 이 말은 그냥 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다이어가 믿는 구석이 있었기에 나온 말이었다는 것이 증명되고 있는데요. 다이어가 뮌헨의 이번 여름 이적 시장 목록에 이름을 올렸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뮌헨 소식에 정통한 스카이스포츠 독일 소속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 기자는 29일 다이어는 계속해서 뮌헨에 제안됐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플레텐베르크는 다이어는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로 뛸 수 있어 뮌헨 내부적으로 이적 가능성이 논의 중이다. 다이어에 대한 논의는 여전히 뮌헨 이적 목록에 있다라며 뮌헨이 다이어 영입을 고려 중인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독일 매체들도 해당 소식에 힘을 보탰는데요. 독일 매체 FCB 인사이드는 뮌헨이 해리 케인에 이어 다이어라는 잉글랜드 선수를 잡을 수 있을까라고 다이어에 대한 뮌헨의 관심을 전했는데요. FCB 인사이드는 다이어는 현재 토트넘과 계약을 맺고 있지만 뮌헨에서 그의 옛 동료인 케인과 만날 수 있다. 다이어는 다재다능한 수비수이며 중앙 수비수뿐만 아니라 오른쪽 수비수와 수비형 미드필더로 뛸 수 있다. 다이어는 뮌헨의 옵션이다라며 다이어에 대한 칭찬과 그의 영입 가능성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도 다이어는 토트넘에서 이적 시장 전에 팀을 떠나려는 많은 선수 중 한 명이다라고 전했고, 영국 토크스포츠는 해리 케인이 토마스 투헬 감독에게 다이어를 추천했다. 토트넘도 다이어를 방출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뮌헨은 올여름 김민재를 영입하며 수비 라인을 강화했는데요. 하지만 이적 시장 종료를 앞두고 뱅자맹 파바르가 인터밀란으로 떠날 것이 확실시되면서 새로운 센터백 영입을 고려 중인 상황이었습니다. 다이어도 이러한 흐름을 고려해 스스로를 역제안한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뮌헨만 노리는 것도 아니었는데요. 스카이스포츠 소속 카베 소레켈 기자는 영국 매체 풋볼 데일리에서 뮌헨이 다이어 영입을 제안했으며 도르트문트도 다이어 영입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며 분데스리가를 대표하는 두 구단이 다이어 영입을 위해 경쟁할 수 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이상한 이적 소식에 팬들은 어리둥절해하고 있는데요. 만약 다이어의 뮌헨이나 도르트문트로 이적이 성사된다면 얼마 전 다이어가 자신있게 밝힌 전성기에 대한 이야기도 실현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다이어는 최근 풋볼 런던과의 인터뷰를 통해 난 토트넘에 남을 것이다. 난 29살이다. 앞으로 전성기가 올 것이라고 진심으로 믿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위를 둘러보면 많은 선수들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다라며 내 전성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에 이 점이 기대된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결국 다이어도 나름 믿는 구석이 있었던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다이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계속해서 자신을 중용하지 않자 새로운 팀을 모색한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에서 주전 경쟁을 이겨내지 못한 다이어는 분데스리가의 거인 바이에른 뮌헨에 역제안한 것으로 알려지는데요. 이미 김민재, 다요 우파메카노, 마타이스 더리흐트가 있는 바이에른 뮌헨이기 때문에 놀랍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주전으로도 뛰지 못하는 선수가 뮌헨으로 간다는 게 쉽게 상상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바이에른 뮌헨이 다이어 영입을 고려 중이라는 점인데요.
플레텐버그는 다이어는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로 뛸 수 있어서 내부적으로 영입 가능성이 논의됐다. 바이에른 뮌헨 보드진은 여전히 논의 중이다고 설명했습니다. 뮌헨이 뱅자맹 파바르가 나간 자리에 대체자가 필요한 건 사실인데요. 투헬 감독이 이번 여름 내내 추가적인 수비형 미드필더 영입을 원했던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다이어는 뮌헨에서 뛰기엔 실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토트넘 무리뉴 시절 다이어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뛰다가 센터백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수미를 보던 다이어는 느린 데다 패스미스도 심하고 턴오버도 남발해서 수비수로 바꾼 거였습니다. 그럼에도 뮌헨 보드진이 다이어 영입을 고려 중인 상황 자체가 아이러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편 뮌헨이 예상치 못한 선수의 이름을 영입 리스트에 올리며 팬들을 당황시킨 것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처음이 아닌데요. 뮌헨 팬들은 최근 뮌헨이 맨유 미드필더 스콧 맥토미니를 영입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뮌헨 엠블럼을 달고 있는 캐릭터가 맥토미니라고 적힌 쓰레기통을 뒤지는 사진을 올리며 뮌헨이 다른 구단에서 버려진 선수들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다이어 역시 이러한 팬들의 반응과 다르지 않습니다. 뮌헨 팬들은 다이어가 도르트문트에도 관심을 받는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제발 도르트문트로 가라라며 영입에 반감을 표했습니다. 그렇다면 보도에 거론된 다이어 영입의 당위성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뱅자맹 파바르의 대체자 확보가 시급하다는 것입니다. 파바르는 이적 시장 초반부터 이탈 가능성이 거론됐지만 바이에른은 결국 잔류할 거라는 전망에 따라 비슷한 역할을 하는 유망주 요시프 스타니시치를 바이엘 04 레버쿠젠으로 임대 보냈습니다. 그러나 파바르가 최근 인테르밀란의 러브콜을 받으며 팀을 떠나겠다는 강경한 뜻을 밝히면서 바이에른은 허겁지겁 대체 선수를 찾던 찰나였습니다. 하지만 물색이 쉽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다이어의 멀티플레이어 능력인데요. 뮌헨은 단 한 포지션보다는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합니다. 파바르는 센터백과 라이트백을 소화할 수 있었는데요. 다이어의 경우 센터백과 더불어 수비형 미드필더도 가능하다고 판단한 듯 보입니다. 물론 그 깊이는 얇지만 말입니다. 또 수비형 미드필더는 토마스 투헬 감독이 구단에 영입을 여러 번 요청했지만 무산된 포지션이기도 합니다. 바이에른은 제대로 된 스타급 선수가 아니라면 아예 영입하지 않는다는 기조 때문에 결국 수비형 미드필더 영입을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세 번째는 케인과의 친분을 들 수 있습니다. 케인은 올여름 토트넘에서 바이에른으로 이적, 두 경기 만에 3골 1도움을 뽑아냈습니다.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몸값이 비싼 선수가 된 케인이고 영향력도 만만치 않게 된 상황인데요. 케인은 자국 대표팀 동료인 다이어와도 매우 친분이 두터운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같이 골프도 치러 다니는 것은 물론 케인은 다이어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센터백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 초 한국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케인이 알뜰히 다이어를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에서도 케인이 빠지자 다이어의 팀 내 영향력은 제로가 됐습니다. 아마도 이를 안타깝게 여긴 케인이 자신의 영향력을 이용해 다이어를 독일 무대로 이끌어주려는 것이 커 보입니다.
영국 토크스포츠 역시 케인이 구단에 다이어를 청구했을 거라고 보도했습니다. 만약 이적이 성사되면 한국 최고 수비수로 성장한 김민재와 후방에서 호흡을 맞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트넘에서의 시간이 끝을 향해 달려가며 전성기 없이 선수 경력을 마무리할 것처럼 보였던 다이어가 뮌헨 이적설에 휘말린 가운데 뮌헨이 다이어를 영입하는 선택으로 팬들을 당황과 실망에 빠지게 할지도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편 토트넘은 30일 새벽 카라바오컵에서 풀럼을 만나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3대5로 패했습니다. 손흥민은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모두 주전으로 뛰었던 것과 달리 벤치에서 스타트했는데요. 팀이 승리를 하고 있었다면 출전하지 않았을 테지만 그러지 못해 후반 26분 교체 출전했습니다. 이반 페리시치와 교체돼 들어간 손흥민은 공격형 미드필더와 왼쪽 측면 미드필더 역할을 소화했지만 공격 포인트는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90분을 1대1로 비겼는데요. 전반 19분 토트넘의 수비수 미키 반더벤이 자책골을 허용했지만 후반 11분 히샬리송이 동점 헤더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전후반 승부를 가리지 못한 양팀은 대회 규정상 바로 승부차기에 돌입했습니다. 승부차기에서 주장 손흥민은 첫 번째 키커를 맡았는데요. 상대 골키퍼의 방향을 읽혔지만 완벽하게 오른쪽 구석으로 차 넣으며 킥을 성공시켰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키커 다빈손 산체스가 실축했고 팀은 3대5로 패했습니다. 2008년 리그컵 우승 이후 16년 만에 우승컵 탈환에 나섰던 토트넘의 도전은 한 경기 만에 실패로 끝이 났습니다. 토트넘 선수들 모두 아쉬워했습니다. 손흥민 역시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산체스에게 향했습니다. 괜찮다는 표정을 지으며 산체스를 안아주었습니다. 이를 본 다른 선수들도 산체스를 향해 위로했습니다. 라커룸으로 향하는 길에 손흥민은 선수들을 데리고 라커룸 가는 터널 옆에 있는 토트넘 팬들을 향해 갔습니다. 박수를 치면서 팬들의 응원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걸어가던 발자국을 돌렸는데요. 뒤에서 고개를 숙이고 오던 반더벤의 등을 두드렸습니다. 자책골을 내주어 의기소침해 있는 그를 위로한 것입니다. 당장 패배의 아쉬움보다는 동료 선수들의 기를 살려주는 캡틴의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리그와 FA컵이 남았으니 지금의 모습으로 똘똘 뭉쳐 승리 행진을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시온TV였습니다.